신학대학교 학부 2학년 때인가요? 군목시험이 있었습니다. 군목시험에 합격되면 그 신학대학원을 졸업하자마자 목사 안수를 받게 돼요. 그리고 군 입대를 하게 되는데 이제 훈련 과정을 거치고요, 중위 계급장을 답니다. 바로 이제 장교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군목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군대 사병으로 갔다 왔다가 제대한 복학한 형이 있었어요. 그 형과 같이 기도도 하고 했는데요. 저의 또 멘토가 되어주시고 상담도 해주시고 이런 형이 있었어요. 한 서너 살 위의 형인데요. 그 형이 이런 말을 했어요. 자기가 이제 군대 사병으로 갔다 왔는데 군대 사병으로 생활하는 것은 사회 밑바닥 생활이다. 아주 거칠고 고통스러우니까 좀 군목 시험을 봐라. 이런 조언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런 대답을 당돌하게 했습니다. 그 사회 밑바닥 생활을 체험하고 싶습니다. 군대 들어가자마자 그 말 후회했습니다. 논산훈련소에 갔는데요. 바로 또 군복도 안 줘요. 수용연대에서 며칠을 이제 기다리게 합니다. 수용연대, 말 그대로 수용소입니다. 사복 입고 하는데 하루가 힘들더라고요. 하루하루가. 그리고 그 1월에 제가 갔었는데요. 식기가 그만큼 막 그 도난당하고 그래요. 이게 밖에서 추운 그 겨울에 그 찬물도 그 빨래비누로 그 식기를 닦는데요. 따뜻한 물도 없어요. 손이 꽁꽁 얼어붙죠. 근데 누군가 우리의 국자를 훔쳐가요. 보는 앞에서. 그리고 막 서로 패스하는 거예요. 막 다른 소대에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막 쫓아다니면서 그것도 찾으러 다니고 그런 곳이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며칠 지난 다음에 군복을 받아 입었는데요. 총알이 날라와도 가슴으로 박혔더라고요. 군복 입으니까. 그래서 딱 그 논산훈련소에 들어갔는데요. 이제 새 옷을 입었잖아요. 그런데 세면장이 있습니다. 세면장에 이제 겨울이니까 막 그 진창입니다. 너가 물하고 뭐 눈하고 막 그 버물러지고 진흙하고 오늘 진창인데 조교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그리고 뒤로 취침하는 거예요. 아니, 새 옷을 입었는데 뒤로 취침. 그래서 머뭇머뭇거렸죠. 그랬더니 우리 동료 한 명을 그냥 쓰러뜨리더니 발로 밟은 거예요.
조교들이. 그러니까 뭐 우리는 다 자동적으로 뒤로 취침했죠. 그리고 앞으로 취침 막 뒹굴고 막 그렇게 훈련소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또 그 훈련소에서 제 물건이 자주 없어져요. 제가 이제 복도 제일 가해인데 분대장을 했거든요. 제일 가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가해였기 때문에 다른 소대원들이 눈치 봤다가 딱 가지고 가는 거예요. 장갑도 없어지고 또 수통도, 물통 있잖아요. 그것도 없어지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런 게. 뭐 훈련 받는 것도 힘들었지만 그 물건이 없어지는 거, 그러면은 혼나거든요. 그런데 마침 내무반장이 참 성품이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싫은 소리는 했지만 자기가 슬그머니 그걸 채워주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지냈는데, 뭐 군대 생활 한이 없습니다. 우리 이야기하려면은 여기까지 하고요. 고생만 한 게 아니에요. 고생만 한 게 아니에요. 훈련소 생활 때 이제 훈련소에 교회가 있는데 뭐 꽉 찼습니다. 훈련병들이 뭐 한 1,000명 이상 되는 것 같아요. 꽉 찼는데 그 찬양들은 이제 훈련병들이 하죠. 금방 한 4주 훈련 받고 빠져가니까 훈련병들이 하는데, 자, 교회 다니는 사람 나와라, 찬양할 사람 나와라 해가지고 딱 나왔어요. 그 다음에 누가 좀 교회에서 지휘 좀 해봤나? 그래서 제가 손을 들었죠. 너 해. 해가지고 제가 이제 지휘를 했습니다. 지휘를 하면서 찬양을 하는데 막 다 우는 거예요. 그 장정들이 다 우는 거예요. 저도 울면서 같이 막 찬양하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후로 제가 사병으로 군대 온 것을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 막 들어오자마자 좀 후회했지만 참 그 보람도 있고 그 나름대로 정말 큰 의미가 있었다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거칠고 좁은 그 길을 일부러 선택하려 했다는 마음만큼은 지금도 대견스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군목을 선택하는 것이 넓은 길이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 앞에는 두 가지 문이 있습니다. 곧 좁은 문과 넓은 문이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좁은 길이 이어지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넓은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본문 13절 14절을 보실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사람은 보통 넓은 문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당장 좋아 보이고 평탄하게 느껴질지라도 그 앞에 펼쳐진 길은 멸망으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어도 바로 그 길이 생명에 이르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넓은 문, 넓은 길은 세상의 가치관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의 중심에는 인간의 이기적인 욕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좀 더 높고 좀 더 큰 것을 차지하려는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속임수와 편법은 물론 폭력까지 불사하기도 합니다. 이런 추악한 모습을 선행과 표정 연기로 포장하기도 하지요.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천사처럼 흉내를 내기도 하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입니다. 반대로 좁은 문 좁은 길은 복음의 가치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말합니다. 이 길은 좁고 험하여 사람들에게, 심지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조차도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늘 손해보고 자기 희생에 따르며 다른 사람 좋은 일을 하는 이타적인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은 세속적인 가치관의 성공주의를 거슬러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마치 바보처럼 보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친히 그 길을 걸으셨고 그가 우리 또한 그 길을 걷기를 원하신다면 그 길을 회피할 그 어떤 이유와 핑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느 사회학자는 그의 책 바보 예수에서 다음과 같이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슬프게 하는 한 가지 현실적 진리에 주목해야 합니다. 인간 사이가 경쟁만을 부추기면서 승리주의 가치관을 높이 떠받들 때 잔머리를 굴리며 꼼수를 즐겨 사용하는 가진 자들, 곧 적자들의 횡포가 더 극심해질 것이라는 현실입니다. 그만큼 바보들의 억울한 고통과 죽음이 끊이지 않는다는 진리입니다. 이것은 정글에서와 같이 강자만 승리자로 영광을 독점하는 경쟁 상황에서는 사람은 짐승이 되고 국가는 괴물이 되고 시장은 참으로 징그러운 괴수로 변질되고 만다는 진리입니다. 그러기에 이런 비극의 상황에서 예수 따름이는 바보가 되더라도 강권을 잔인하게 사용하거나 꼼수를 부리는 세력을 단호하게 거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열 경쟁과 승리 지상주의를 제어하는 운동에 앞장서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가장 감동적인 바보의 모범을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가치관에 있어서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복음의 가치관에 있어서는 민감하고 적극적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 한결같이 그렇게 살았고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누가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고 오리를 함께 가자고 하면 십리까지 기꺼이 동행해 줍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 권승징악의 주제가 많이 나오죠. 특히 헐리우드 액션 영화가 그런데요. 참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만은 통쾌하죠. 그 극의 전개 과정에서 악당의 악을 극대화시킵니다. 아마 세상에는 그런 악랄한 사람 별로 없을 텐데 아주 극대화시켜요. 아, 저 죽일 놈, 이렇게 이제 관객들이 이제 생각하게 만들죠. 악당은 승승장구하기만 합니다. 성공도 하고 부귀 영화를 누리기도 해요. 또 자식들은 또 착해요. 공부도 잘하고 훌륭한 인물도 되고. 그게 마지막에 가까워도 악당은 꺾일 줄은 모릅니다. 오히려 선하고 정의로운 주인공이 죽음의 위기에 처하기도 합니다. 아슬아슬한 순간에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지요. 그리고 악당은 여지없이 깨지고 죄의 값을 받게 됩니다. 관람객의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은 일거에 사라지고 통쾌함을 느끼게 됩니다. 사실 이와 같은 폭력으로 악을 제압하는 것은 성경적 가치관은 아닙니다. 현재 일반 사회법에서도 그렇게 하지 않지요. 교화의 목적으로 형벌을 주지만 군주국가나 독재국가처럼 폭력으로 죄를 다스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악인과 그 악에 대한 마음이 후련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영화로나 악의 세력을 철저히 박멸함으로 그 답답함을 해소하고자 함이 아닌가 싶습니다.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은 원수까지 용서하며 사랑합니다. 자기를 핍박하고 억울하게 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해주며 심지어 자기를 돌로 치는 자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세상에 이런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좁은 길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 길에 참된 회개가 있고 화해와 회복이 있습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만나게 됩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지금 당하는 억울함과 부당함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끝까지 악과 불의의 세력이 그 위세를 떨친다면 어떻게 복음의 가치관을 따라 살 수가 있겠습니까? 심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악을 징벌하십니다. 반드시 당신의 의와 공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용서와 축복의 좁은 길을 행할 뿐입니다.
제2차 전도여행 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갔습니다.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는 신통방통하여서 점을 잘 쳤습니다. 그래서 주인들도 여러 명이에요. 얼마나 수입이 좋았는지. 이 여종은 바울 일행을 볼 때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소리쳤습니다. 말 그대로 귀신같이 바울 일행을 알아보았던 것이죠. 바울은 마음이 심히 괴로웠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이 불쌍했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종을 고쳐주었습니다. 귀신 들려 그 인격과 삶이 철저히 무너진 가련하고 불쌍한 사람을 건강하게 회복시켰다면 환영해야 될 일인데도 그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줄 알고 분개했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관청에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고 풍속을 망치는 자들이다 하고 고발을 했습니다. 한 통속인 관리들은 두 사람의 옷을 찢어 벗기고 죽도록 매를 친 후에 깊은 옥에 던졌습니다. 정말 억울하기 짝이 없는 일이지요. 솔직히 그 성의 미풍양속을 이 두 사람이 어지럽히지도 않았어요. 다만 불쌍한 영혼을 귀신의 손아귀에서 건져준 것이죠. 얼마나 훌륭한 일입니까? 상받을 일입니까? 그러나 그렇게 잔인하게 그 빌립보 성 사람들은 이 바울과 실라를 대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 악랄하고 불의한 자들을 저주하거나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두 사람 입에서 어떻게 찬송이 나오겠습니까? 저주하고 미워하는데 찬송 안 나옵니다. 그들이 그 감옥에서 찬송을 했다는 것은 그들을 저주하고 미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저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면, 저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 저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마 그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찬양을 했어요. 찬양할 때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터가 움직였어요. 그리고 옥문이 열렸습니다. 모든 죄수들의 매인 것이 풀어졌어요. 이것을 우리는 이제 기적이라 하죠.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나 사실 이게 기적이 아니에요. 다 풀렸는데, 옥문도 열렸는데 죄수 한 명도 도망가지 않았어요. 이게 기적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이 느낀 거예요. 본 거예요.
그리고 그 간수가 그 모든 전말을 보고 벌벌벌 떨었습니다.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절을 했어요. 이때 바울이 그를 일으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죠. 그와 온 가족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게 기적입니다. 오랫동안 묶여 있었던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린 것, 사탄의 세력으로 묶여 있었던 그들의 착고가 풀린 것, 이게 기적입니다. 정말 억울하기 짝이 없는 그 순간 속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좁은 길을 선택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자기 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한반도의 기독교가 시작된 지 30년도 채 안 된 1912년 조선 예수교 장로회 제1차 총회는 정말 놀라운 결정을 했습니다. 바로 타 문화권 해외 선교사를 파송하기로 결의한 것입니다. 1912년, 1910년 한일 합병이 이루어졌고 그 이루어진 지 2년째 되는 때예요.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때죠. 초기입니다만은. 이때 조선 예수교 장로의 제1회 총회가 있었어요. 제1회 총회를 하면서 그들이 결의한 게 선교사 보내자. 물론 그 전에 제주도도 보내고 국내에는 선교사 보냈습니다. 그런데 해외 선교사, 놀라운 나라입니다. 이 나라. 이 한국 땅 대단한 나라예요. 교회가 시작된 지 30년도 채 안 됐는데 해외 선교사 파송하는 거예요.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예요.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선택하면서 그들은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듬해에 1913년 중국 산동에 박태로, 김영훈, 사병순 선교사를 파송한 것을 기점으로 해서 교육 또 의료 선교를 했습니다. 벌써 의술을 배워서 의사가 된 사람도 있었어요. 파송했어요. 대단한 나라입니다. 산동 선교를 이은 방효연 목사는 평북 철산에서 당시 한 600여 명의 성도들을 목회하고 있었습니다. 워낙에 철산은 가난한 자들로 가득 차 있었고요. 주민들은 미신숭배와 주색잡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일제강점기로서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소망을 꿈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넋을 놓아버린 겁니다.
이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 정말 복음의 불모지인 그 철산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부흥시킨 사람이 방효원 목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소망을 꿈꿀 수 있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들이 새로운 삶을 또 살게 되었습니다. 방효원 목사와 함께 선교사로 파송받은 홍승환 목사 역시 사정이 비슷했습니다. 그가 목회했던 대구교회는 당시 교인 수가 1,000명 이상이 되는 우리 한국 기독교의 아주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부총회장이었어요. 그걸 지금 재임하고 있는 중인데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어요. 그거 다 놓았어요. 놓고 중국으로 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이 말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는 순종했던 것이죠. 지난 2014년에 104세 일기로 소천받은 방지일 목사님이 바로 방효원 목사님 아들이에요. 방지일 목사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1937년에 중국 산동의 선교사로 파송을 받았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에 중국이 공산화되면서 그는 귀국하지 못했습니다. 중국에 그냥 갇혔어요. 그러다가 1957년 이제 중국에서 이 방지일 목사를 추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으로 추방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서방 언론이 그 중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선교사가 있다 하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 바로 방지일 목사, 마지막 선교사, 중국에 남아있는 마지막 선교사. 그래서 그 언론의 힘으로 남한으로 오게 된 거예요. 기적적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중국 산동으로 파송받은 선교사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선교의 자유가 없었던 이국 땅 중국에서 현지인들의 능멸과 비웃음, 소통의 어려움, 의료시설의 미비, 자녀 교육 문제, 문화적 이질감 등으로 심한 고통을 당했지만 그들은 주님의 뜻을 그 어떤 환경보다 앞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곧 좁은 문 좁은 길을 기꺼이 선택했던 것이죠. 반석 위에 세운 집이나 모래 위에 세운 집이나 평상시에는 잘 서 있습니다. 그러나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게 되면 그 결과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잠시 숨길 수 있고 사람들의 눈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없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좁은 길을 가는 사람과 넓은 길을 가는 사람은 그들의 삶을 보고 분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위장하거나 꾸밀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내 그 실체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보시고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을 가는 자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21절을 주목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법도를 잘 지키고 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영광과 의를 드러내며 사실상 넓은 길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리에서 인사받는 것을 좋아했고 사람이 보는 앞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런 모습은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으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위선적인 신앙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우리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다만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저 거룩한 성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곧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을 걷는 자만이 그 길 끝에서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좁은 문과 넓은 문이 있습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오라고 세상은 손짓을 합니다. 그곳에 부와 명예와 행복이 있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그 문으로 이어진 넓은 길은 결국 우리를 멸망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그럴듯이 보이고 대단하게 여겨질지라도 그 속임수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좁은 문으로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그 문에 이어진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비록 좁은 길은 험하고 협착하여 걷기가 매우 힘들 수 있습니다. 별로 알아주지도 않고 바보라고 비방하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길이 생명에 이르게 하고 결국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좁은 문, 좁은 길, 이것이 우리의 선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